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?
<laughs>
주사 싫어요. 무서워요. 오, 바나나 있어요?
어.
<laughs> 바나나 두 개요.
응?
네, 해야지.
어, 바나나 따따따.
이만큼 더 읽을 거야.
바나나
이것만 읽고 씻자, 예린이는.
엄마, 엄마야. 나나나
이거 네 권 다 읽고.
바나나 따따따.
바나나 찾았어?
응.
바나나 얼마예요?
바나나 봐봐.
얼마예요?
깨꼬.
얼마?
깨꼬.
두 개 주세요.
응, 좋아.
여준아, 거기 책 펴보면 거기 안에 바나나 나와.
에찌찌 아니요. 에찌찌 바나나 있어. 짜잔.
진짜 바나나네. <laughs> 아.
아, 진짜 돼지.
사장님, 노래 틀어서 춤 한번 춰주세요.
따, 와찌찌찌요. 와찌찌찌요.
뭐라고요?
와찌찌찌요.
맛있게 드세요?
바나나 없어.
바나나 주세요.
있자.
<laughs> 고맙습니다. 얘 얼마예요?
봐봐.
얼마?
바나나 깨고 있어.
어, 100원이에요?
응.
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여준이 몇 살?
비추.